우리는 뭐 나는 그저 블랙펄 쿠키? 따뜻한 생명력. 나의 여왕이 후
대담하고 과감한.
내가 만족하냐고? 더
뭐든 말해봐라.
흩어지는 모래.
조급해하지 말고.
다음 탐관오리를 혼내줘.
부르심을 받고 달려왔.
심해 속을 헤엄.
용은 오.
은색 갑옷을 입고
내 앞을 그냥
반짝이는 보물은
존경하는 선생님.
달려봅시다.
싸움.
이 한 몸 다 바쳐.
락앤롤!
진짜 무서운 것.
이 힘은 요정왕국의 쿠키들에겐
봉인수의 힘이 다한다면 그 어느 것도 무사하지 못할 거다.
이 전투를 끝내겠다. 얼려주 나의 여왕을 위해. 이 전투를 나의 여왕을 위해 얼려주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끝내겠다. 얼려주 나의 여왕을 위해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나의 여왕을 위해 얼려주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끝내겠다. 나의 여왕을 위해. 이 전투를 끝내겠다. 얼려주 나의 여왕을 위해. 이 전투를 나의 여왕을 위해 얼려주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여왕을 위해 얼려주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나의 여왕을 위해 숨결까지 얼려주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여왕을 위해. 이 전투를 끝내겠다. 얼려주 나의 여왕을 위해.
이 전투를 끝내겠다.
얼려주마.
나의 여왕을 위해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나의 여왕을 위해.
얼려주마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여왕을 위해.
얼려주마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나의 여왕을 위해.
숨결까지 얼려주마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끝내겠다.
얼려주마.
나의 여왕을 위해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끝내겠다. 나의 여왕을 위해.
얼려주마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끝내겠다.
얼려주마.
나의 여왕을 위해.
얼얼함의 마왕을 보여주지.
목마르다고.
보여주마.
목마르다고.
더 얼얼하게.
조준.
동해반장
반짝이는 바다를 느껴봐.
천명을 따르라.
조준. 발사. 피하지
천명을 따르라.
여기서 끝낼 수 없지.
방울 소리가 날 때는 늦었어요. 방울 소리가 날 때는 늦었어요.
들어갈 수 없다.
저주.
신의 권능.
들어갈 수 없다.
저주.
이 전투를 끝내겠다.
얼려주마.
나의 여왕을 위해. 이 전투를 나의 여왕을 위해.
얼려주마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끝내겠다. 나의 여왕을 위해.
숨결까지 얼려주마.
이 전투를 나의 여왕을 위해.
숨결까지 얼려주마.
이 전투를 여왕을 위해.
매우 빠르게.
숨결까지 얼려주마.
이 전투를 나의 여왕을 위해.
얼려주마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끝내겠다. 나의 여왕을 위해.
숨결까지 얼려주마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끝내겠다. 나의 여왕을 위해.
숨결까지 얼려주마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나의 여왕을 위해.
숨결까지 얼려주마.
이 전투를 끝내겠다.
매우
나의 여왕을 위해. 이 전투를 끝내겠다.
얼려주마.
나의 여왕을 위해. 이 전투를 끝내겠다.
나의 얼려주마.
여왕을 위해.
매우 빠르게.
나의 여왕을 위해 끝내겠다.
얼려주마.
매우 빠르게.
나의 여왕을 위해 끝내겠다.
얼려주마.
나의 여왕을 위해.
이 전투를 끝내겠다. 얼려주마. 나의 여왕을 위해.
매우 빠르게.
나의 여왕을 위해. 숨결까지 얼려주마.
매우 빠르게.
나의 여왕을 위해. 이 전투를 끝내겠다. 숨결까지 얼려주마.
매우 빠르게.
나의 여왕을 위해. 이 전투를 끝내겠다. 얼려주마. 나의 여왕을 위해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나의 여왕을 위해 얼려주마.
매우 빠르게.
이 전투를 끝내겠다. 얼려주마. 나의 여왕을 위해.
매우 빠르게.
나의 여왕을 위해.
들어갈 수 없다.
신의 권능!
저주! 미라의 저주!
들어갈 수 없다.
신의 권능!
들어갈 수 없다.
없는데.
눈앞이 흐려요.
목말라.
좋은 싸움이었다네.